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책나무 일산풍동점 원장 영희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책나무 선생님이 어떻게 코칭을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어, 책나무에서 어떻게 선생님들이 코칭을 하는지 궁금해하셨던 학부모님들이 계실 텐데요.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증을 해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학부모님들이라면 독서의 중요성을 다 잘 알고 계십니다. 독서는 적절하고 바람직한 정보를 선택하는 능력을 향상시켜주고 사고력 증진과 실질적인 응용력 향상에 도움을 주죠. 또한 통합적이고 폭넓은 이해력과 올바른 판단력을 길러줍니다. 생활 속의 문제를 발견하고 해결하는 능력도 향상시켜줍니다. 이렇게 중요한 독서. 책나무에서는요, 우리 아이들의 즐거운 독서 습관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책나무는 아이들이 스스로 독서하고 올바른 태도와 습관을 가지도록 코칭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책나무 선생님이 어떻게 아이들을 코칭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책나무 선생님들은 코칭을 할 때 이렇게 합니다. 먼저 온몸으로 들어줍니다. 아이와 눈빛을 맞추고 적극적으로 호응합니다. 긍정적인 표현을 사용합니다. 학생의 말에 긍정적으로 답변을 해주고요. 맞장구도 잘 쳐줍니다. <laughs> 맞장구를 쳐주면요, 아이들이 신나서 이야기를 더 잘합니다. 정답을 찾을 수 있도록 기다려줍니다. 친구들이 이야기를 하려고 할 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책나무 선생님들은요, 아이들이 이야기할 수 있도록 기다려줍니다. 아이가 말하기 전에 답은 이거야 라고 말을 해버리면 아이들은요, 맥이 빠져버립니다. 책나무 선생님은 아이들에게 섣부른 조언을 하지 않으려고 조심합니다. 아이가 정답을 찾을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고 선택지를 주면서 기다려줍니다. 집중해서 들어줍니다. 아이들의 말에 경청하고 아이의 행동과 말에 감정을 읽어주려고 합니다. 아이들은요, 아직 감정을 능숙하고 솔직하게 표현하는 게 어렵습니다. 아이들의 행동과 말에 아이들의 감정이 보여지기 때문에 책나무 선생님은요, 아이들의 말에 경청하고 행동을 관찰해서 아이의 감정을 읽어주려고 노력합니다. 책나무 선생님은 북토킹을 할 때 이런 질문을 합니다. 글의 줄거리를 요약하거나 중심 내용을 찾는데 재료가 될 수 있는 것을 묻습니다. 인물의 성격이나 감정 등 글을 이해하는 데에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것을 묻습니다.
완전히 명시적으로 드러나지 않은 숨어있는 의미를 찾아내어 추론할 수 있는 것들을 묻습니다. 시간적 흐름이나 원인과 결과를 아이가 머릿속에서 되짚어보며 답을 할 수 있도록 묻습니다. 인물의 행동이나 글의 주장을 비판하거나 평가를 하고 그 근거를 찾아볼 수 있도록 질문을 합니다. 아이의 단순 암기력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다방면으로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도록 질문을 합니다. 아이의 암기력을 평가하는 질문은 지양하고 있습니다. 아이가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질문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책나무 선생님이 어떻게 코칭을 하는지 알려드렸는데요. 궁금하셨던 부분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책나무가 어떻게 독서 지도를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찾아뵐게요.